오늘의 국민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가난했지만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던 제가 상간녀로 몰릴 뻔한 사건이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어릴 때 사고로 부모님을 잃고 갈 데가 없어 보육원에 맡겨졌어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예쁜 옷을 입고 부모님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때 전 보육원에서 외롭게 자라야만 했죠. 자상하신 원장님과 보육원 친구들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행복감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제게 유일한 낙은 독서였어요. 책을 읽고 있으면 하나도 외롭지 않았거든요. 특히 제가 좋아한 책은 추리소설이었습니다. 명탐정 셜록 홈즈는 어린 시절 저의 우상이었죠. 책을 많이 읽어서 그런지 학창시절 공부는 곧잘 하는 편이었어요. 주변에서는 공부를 잘하니까 대학교에 진학해보라고 했지만 전 하루라도 빨리 돈을 벌고 싶었습니다. 대학에 입학한다고 해도 학비와 생활비를 마련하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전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보육원을 나와 일을 시작했습니다. 고졸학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아 처음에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나 식당에서 설거지하는 일을 했어요. 그럭저럭 생활할 수 있는 돈은 벌 수 있었지만 저축은 꿈도 못 꾸었죠. 말 그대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생활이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했죠. 그래서 전 낮에는 일을 하고 저녁에는 경리 일을 배울 수 있는 학원에 다녔습니다. 그렇게 죽어라 공부한 끝에 전산회계 관련 자격증을 취득했고 인력 파견 업체를 통해 제법 큰 회사의 경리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계약직 사원이었지만 번듯한 회사에 다닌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죠. 이제서야 남들과 비슷한 삶을 살 수 있겠구나 생각했어요. 힘들게 얻어낸 자리를 잃고 싶지 않아서 저는 남들보다 두 배는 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열심히 해봤자 계약직 직원 신분인데 다 소용없다는 핀잔도 받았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평범하게 일하고 평범하게 돈을 버는 일이 제게는 정말 소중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일한 덕분에 직원들도 절 좋게 생각해 주었어요. 제약회사 영업부서였는데 부서 분위기도 밝고 사람들도 모두 친절했어요. 특히 절 뽑은 과장님은 정말 멋진 분이셨어요. 보통 파견직 사원은 회사에서 조금 무시받는 분위기가 있는데 과장님은 다른 직원들과 동등하게 절 대해주셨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경리 직원은 정말 잘 뽑은 것 같아. 우리 미쓰리 정말 일 열심히 해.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죠. 덕분에 저는 이 년 후 재계약에 성공했고 적지만 봉급도 조금 올려받을 수 있었어요.
힘이 들 때면 통장에 돈이 쌓이는 걸 보면서 마음을 다잡곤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살던 중에 회사에서 계약직 직원들을 대상으로 시험을 봐서 정직원으로 뽑아준다는 얘기가 돌았어요. 제게는 일생일대의 기회였죠. 언제까지나 계약직으로 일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경리 일도 많이 익숙해져서 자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직원 시험에는 경리 과목뿐만 아니라 제가 모르는 경영 행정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 시험에 붙는다 해도 적성검사나 면접 등 준비해야 될 것이 많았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막막해하는 저를 본 과장님이 선뜻 도와주시겠다며 나섰습니다. 그날 이후 과장님과 전 퇴근 시간 이후에 따로 시간을 내서 함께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저 혼자서는 엄두도 못 낼 일들이었는데 과장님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덕분에 전 그렇게도 바라던 정직원이 될 수 있었어요. 합격자 발표가 나던 날 제일 먼저 과장님께 소식을 전했습니다. 과장님은 마치 자기 일처럼 기뻐하면서 제게 축하를 해주셨어요. 전부 과장님 덕분이에요. 어떻게 보답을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라는 말에 과장님은 보답은 무슨, 다 미쓰리가 열심히 한 덕분이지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냥 넘어가는 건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전 저녁을 사겠다고 했고 과장님도 거절하지 않으셨어요. 비싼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대접하면서 미리 사두었던 넥타이를 선물로 건넸습니다. 아무런 사심 없이 정말 존경하는 마음으로 건넨 선물이었어요. 과장님이 멋진 분이긴 하셨지만 애가 둘이나 딸린 유부남이었고 그 당시에 저도 연애 감정을 가지기에는 당장 내 몸 하나 먹고 살기가 바빴거든요. 과장님도 마찬가지로 제게 다른 마음을 품거나 한 건 아니었어요. 어디까지나 상사와 부하 직원의 관계였죠. 그런데 며칠 후 난리가 났습니다. 점심시간 무렵 회사에 낯선 여자가 찾아왔어요. 격앙된 모습으로 두리번거리던 여자는 저랑 눈이 마주치자 다짜고짜 다가와 머리채를 휘어잡았어요. 그리고는 야, 이년아, 네가 감히 우리 신랑한테 꼬리를 쳐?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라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무슨 영문인지 몰라 머리채를 잡힌 채 끌려다니기만 했어요. 그때 여보, 이게 뭐하는 짓이야? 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바로 과장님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과장님의 와이프였죠. 어, 그래. 당신 잘 만났다. 내가 오늘 두 년놈들을 단단히 혼내주려고 왔어. 감히 애도 있는 유부남이 바람을 피워? 그것도 이딴 경리애랑?
아무리 들어도 황당한 소리였습니다. 바람이라뇨. 도대체 이 여자는 무슨 마음으로 회사에 와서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걸까 생각했죠. 과장님도 바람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라며 황당해했죠. 그러자 그 여자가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 펼쳐 놓았는데 바로 저랑 과장님이 저녁 식사를 하던 날 찍힌 사진이었습니다. 내가 전부터 이상하다 싶었지. 생전 안 그러던 사람이 퇴근도 늦고 그래서 수상하다 생각했어. 그렇게 의심을 하기 시작한 여자는 사람을 써서 과장님을 미행하기 시작했고 우리가 밥을 먹던 그날 찍힌 사진이 증거가 되어 전 순식간에 상간녀가 되었습니다. 사진이 나오자 지켜보고만 있던 다른 직원들도 의심하는 분위기가 되었어요. 아니, 그냥 부하 직원이랑 밥 한번 같이 먹은 게 전부야. 정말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라고. 과장님은 항변했지만 그 여자는 화를 가라앉히지 않았습니다. 하고 많은 직원 중에서 왜 하필 경리 직원이랑 밥을 먹는데? 당신 새로 생긴 넥타이도 인연이 준 거라며. 내가 모를 줄 알았어? 그렇게 여자는 이혼을 하네 마네 하며 한바탕 난리를 치고 난 뒤 떠났고 저와 과장님은 감사실로 불려가서 해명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해명에도 불구하고 회사에는 이미 과장님과 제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소문이 쫙 퍼져 있었죠. 사실이야 어쨌든 그 난리가 났으니 회사에서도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했죠. 징계위원회가 열렸고 과장님은 지방에 있는 지사로 좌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약직 신분이었던 전 계약이 취소되었어요. 정직원 시험에 합격한 것도 당연히 무효가 되었죠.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하지도 않은 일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 부당하다 생각되었지만 회사라는 조직은 저 같은 사람은 아주 우습게 알더라고요. 그날 이후 전 한동안 폐인처럼 지냈어요. 정말 불륜이라도 저지른 거라면 억울하지도 않을 텐데 하지도 않은 일 때문에 회사에서 잘리고 나니 화병이 다 나더군요. 몇 날 며칠을 눈물 바람으로 보냈어요. 하지만 제 형편에 속상하다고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더라고요. 전 다시 아르바이트로 먹고 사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인력업체에서도 제가 상간녀로 소문이 나서 더 이상 일자리를 알선해주지 않았어요. 모아둔 돈이 있어 당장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었지만 그렇다고 마냥 놀고 있을 처지도 아니었죠. 나쁜 일은 빨리 털고 새롭게 출발하자고 다짐을 한 저는 유명 커피 프랜차이즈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회사에서 일을 할 때보다 벌이는 적었지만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처음도 아니었고 생각보다 커피를 만들고 하는 일이 재밌어서 금방 적응할 수 있었어요. 성실함을 제 무기라고 생각하고 언젠가는 길이 보이겠지라는 생각으로 일을 열심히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손님이 뜸한 평일 오후라서 한숨 돌리고 있었는데 카운터 쪽에 낯익은 얼굴이 보였어요. 저는 음료를 만드느라 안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절 보지 못했지만 전 그 얼굴을 똑똑히 볼 수 있었죠. 바로 지난 회사에서 내 머리채를 잡고 난동을 부렸던 그 여자였습니다. 꿈에서도 잊지 못할 얼굴이었죠. 화려하게 차려입은 모양의 여자는 내가 자기를 보고 있다는 것도 모른 채 해맑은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일을 하면서 계속 그 여자가 앉은 곳을 주시했어요. 잠시 후 일행으로 보이는 사람이 왔고 저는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습니다. 건장한 남자가 왔는데 아무리 봐도 그 남자가 과장님, 그러니까 그 여자의 남편은 아니었거든요. 순간 불륜을 의심했지만 그때 그 여자도 이런 마음으로 의심했겠구나 싶어서 함부로 단정짓지는 않기로 했어요. 그러다 근무 교대 시간이 되어 가게를 나서는데 마침 그 두 남녀도 카페를 나서고 있더라고요. 전 저도 모르게 그들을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근처 모텔로 나란히 들어가는 그들을 보게 되었죠. 과장님이 지방으로 가는 바람에 별거 상태긴 하지만 이혼을 하지는 않았다고 들었거든요. 다시 말해서 그 여자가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거였죠. 엉뚱한 사람을 상간녀로 몰아가더니 정작 본인은 뒤에서 나쁜 짓을 하고 다녔다고 생각하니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전 본격적으로 그 여자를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모텔로 들어가는 장면을 본 것만으로는 증거가 부족했거든요. 제 나름대로 증거를 모아서 그 여자에게 복수를 할 계획이었죠. 어릴 때 읽은 추리소설의 주인공들처럼 저도 탐정이 되어 불륜의 증거를 하나씩 모아가기 시작했어요. 그 집에서 나온 쓰레기까지 하나하나 뒤져가면서 증거를 모았고, 그러던 중에 그 여자가 바람을 피운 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까지 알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그 불륜 커플은 제가 일하는 가게의 단골이었고, 그것을 알게 된 전 가게의 예전 씨씨티비 기록을 뒤져 그들의 행적을 찾아보았습니다. 설마 했는데 일 년 전 씨씨티비 영상에서 그들의 모습이 보이더군요. 나란히 앉아 손까지 잡고 주물럭대는 모습이 영락없는 불륜 커플의 모습이었죠.
그러니까 그 여자는 본인이 바람을 피던 중에 남편의 외도를 의심하고 회사를 찾아와 난리를 피웠던 겁니다. 정말 뻔뻔한 여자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증거를 모은 저는 그 여자를 멋지게 한방 먹일 작전을 세웠습니다. 그 여자가 빼도 박도 못하게 준비를 한 다음 드디어 제가 계획한 그날이 되었죠. 그 불륜 커플이 늘 오는 시간에 제가 카운터를 보겠노라 했고 마침내 바로 눈앞에서 그 여자를 마주했습니다. 저는 심장이 쿵쾅 뛰는데 정작 그녀는 저를 못 알아보는 눈치더라고요. 유니폼을 입으면 다들 비슷비슷해 보여서 그런지 태연하게 제 앞에서 음료를 주문하더군요. 저도 모른 척하며 주문을 받았고 그 커플은 자리로 돌아가 여느 때처럼 데이트를 즐기기 시작했어요. 저는 크게 심호흡을 하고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작스런 인사에 당황한 그녀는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보더군요. 저 모르시겠어요? 저는 아줌마 얼굴 잘 아는데. 그제서야 그녀는 저를 알아봤는지 얼굴이 새빨개지더군요. 아니, 엉뚱한 사람 상간녀로 몰아가서 인생 망쳐놓더니 정작 아줌마는 이렇게 바람을 피고 있어요? 과장님 보기 부끄럽지 않으세요? 제 말에 그녀는 아니, 바람을 피긴 누가 피운다고 그래. 니 년이 잘못한 게 있어서 괜히 넘겨졌나 본데 이 남자? 그냥 아는 사이야. 라고 했어요. 증거가 없으니 당당하게 나오면 될 거라 생각했나 봐요. 저는 속으로 회심의 미소를 지었죠. 아, 그래요? 아줌마는 그럼 그냥 아는 사람이랑 모텔도 가고 그러나 봐요. 그러자 그 여자는 길길이 날뛰며 소리를 질렀죠. 마치 그날 회사에 와서 난동을 부리던 모습 같았습니다. 여기 직원 교육이 왜 이래? 사장 나오라고 그래. 가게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이쯤 되니 저도 이판사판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같이 바락바락 소리를 지르며 대들었습니다. 그때처럼 무기력하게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거든요. 아줌마, 내가 그럴 줄 알고 증거 다 모아놨거든요. 나는 아줌마처럼 허술하게 안 해. 사진이며 영상이며 여기 다 모아뒀거든. 그러면서 저는 미리 준비해둔 사진과 핸드폰 속에 저장된 영상을 보여주었어요. 둘이서 다정하게 모텔로 들어가는 사진이 결정타였죠. 그것을 본 여자는 사색이 되더니 제게 덤벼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번에도 그 여자에게 머리채를 붙잡혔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저도 그 여자의 머리채를 힘껏 잡아채며 저항했어요. 그때였어요. 그만해! 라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그 여자를 뜯어 말렸죠. 그 사람을 본 여자는 사시나무 떨듯이 떨기 시작했습니다.
지방에 있어야 할 남편이 눈앞에 있었거든요. 제가 꾸민 작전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사실 저는 미리 과장님께 연락을 드렸고 그동안 제가 모은 불륜 증거들을 모두 과장님께 보내드렸어요. 머리 끝까지 화가 난 과장님은 제가 세운 복수 계획에 동참하시기로 했고 미리 약속한 시간에 가게에 나타나신 거죠. 몇 달 전 그 여자에게 당했던 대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녀가 망신당하길 바랬어요. 그래야 제 속이 후련해질 것 같았거든요. 모든 걸 체념하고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비는 그녀를 보니 어찌나 통쾌하던지요. 알고 보니 성인 나이트클럽에서 만난 남자와 사랑에 빠진 그녀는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고 일을 꾸몄다고 하더라고요. 그대로 이혼을 하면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날 걸 알았기에 남편을 불륜으로 몰아가서 위자료를 챙길 심산이었죠. 그 어처구니 없는 계획에 제가 말려들게 되었던 거죠. 만약에 제가 우연히 그 여자를 만나 복수를 하지 않았으면 과장님은 꼼짝없이 위자료를 물어주고 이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지방으로 좌천되는 바람에 이혼 소송이 늦어진 게 행운이었죠. 게다가 그녀의 불륜이 만천하에 밝혀지게 되어 이혼 소송은 오히려 과장님께 유리하게 진행되었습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 다른 사람의 삶을 망쳐버린 그녀는 거액의 위자료를 내야만 했고 불륜남으로부터도 버림받게 되었어요. 그 불륜남은 처음부터 돈을 목적으로 접근한 바람둥이였거든요. 인과응보라는 게 정말 있나 보다 생각했어요. 모든 정황을 알게 된 회사에서는 과장님을 다시 본사로 복직시켜 주었고 제게도 원하면 다시 일을 할 수 있게 조치를 취해준다 했습니다. 하지만 전 그 회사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이런저런 일들을 겪고 나니 다시 돌아가서 일을 하는 것이 두렵더라고요. 그리고 그곳이 아니더라도 어디서든 열심히만 한다면 보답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렇게 열심히 살아온 덕분에 지금은 멋진 바리스타가 되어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착하고 성실한 남자를 만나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어때요? 이만하면 열심히 살아온 삶에 보답을 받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지금까지 긴 얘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